안녕하세요. 샘플TV의 담당 PD 이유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작지만 기능은 알찬 팀코 핸디 다리미판입니다. 나가기 전 입으려고 꺼낸 셔츠가 구겨져 있다면 다리미판을 꺼내 옷을 다릴 시간도 없을 텐데요. 팀코 핸디 다리미판은 손에 끼워 사용하는 핸디형 디자인으로 손에 끼운 뒤 빠르고 간단하게 다림질을 할 수 있어요. 다리미가 맞닿는 부분은 방수 소재로 되어 있고 안쪽은 손을 보호하기 위한 고밀도 단열 스펀지를 사용해 물을 이용해 사용하는 스팀 다리미는 물론 일반 다리미의 열기까지 화상에 대한 걱정이 없다는 거. 또 손가락이 들어가는 곳에는 고정 홀더가 있기 때문에 손가락을 끼워 사용하면 미끄러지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팀코 핸디 다리미판은 40g의 가벼운 무게감으로 사용하고 난 후에 다리미판 끝에 있는 고리 홀더로 원하는 곳에 간편하게 걸어주기만 하면 되니 부피 차지하지 않고 쉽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. 이 제품은 부피가 큰 커다란 다리미판을 집에 두기 어려운 1인 가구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이상 샘플TV였습니다.